어, 뭐야. 보급품도 안 주네.
Let's look for the campsite.
자, 보자.
If I get to the campsite first, or if you're lost, open up your map or use your scout flies to track me.
지도를 보자. 하나, 둘, 세 군데.
Whenever you leave the base without signing up for a quest, you'll go on an expedition.
이거 낚시꾼이 물고기 잡았는데 이거 물고기 수준이 아닌데 공룡이구만 씨.
There's no time limit or cap on how many times you're allowed to faint, which means you can explore to your heart's content.
Interesting.
천. 어, 뭐야.
Over here. Hello.
뭐 나보고 낚시하라고? 해주지.
뭐 어떻게 하라고. 아이씨.
이거 다 스팀 아예 다시 꺼야 될 것 같아. 다시 켜야 될 것 같아. 이제는 패드가 아예 안 먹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뭐가 문제인지 진짜 전혀 모르겠네요.
설마 감자 서버는 아니겠지?
아니, 이 감자권 문제보다는 뭐 계속 충돌이 나는 것 같은데, 제 거에서는.
감자.
아, 충돌이요?
근데 뭐 에러 메시지가 떠 있는 건 없는데 첫 번째는 그러니까 전혀 문제없이 패드를 잘 썼는데 다시 한번 핀 다음부터는 캐릭터가 안 움직이더니 이제는 아예 안 먹어가지고
음.
아, 여기 도, 자그라스 또 있어. 아,
<laughs>
너무 튼튼하네 이게 진짜.
아, 낚시 기다림의 시간 무엇.
음.
갑자기 <laughs> 퀘스트하러 가고 있는데 낚시꾼이 물고기 잡아버리고 내가 잡아주도록 하지.
Mm-hmm.
아, 그 어류 조사원 지금 만났습니다.
<laughs> 얘네 물- 얘 물고기 잡는 거 보고 있으면 <laughs> 물고기 수준이 아니야.
<laughs>
그리고 얘 다시 놔줘, 잡고. <laughs> 뭐 하는 건데.
I just love me some good fishing.
핑크 파렉스 한 마리.
낚시 어떻게 해야 돼?
낚싯대로 바꿔야 돼요. 킥바에서.
어?
Q, Q.
어, 패드라서.
아, 뭘까?
그럴까요?
<laughs> 뭘까?
뭘까요? 뭘?
그거, 그거 있잖아요. 회복약 같은 거 있는 거, 관광 와서. 뭐야, 갑자기 낚시하고 있는데 옆에서 갑자기 공룡? 나한테 오지 말았으면 좋겠어. 그냥 갈게. 알겠어. 상대하지 않고. 아, 근데 물고기 잡았어요. 아,
야, 니, 니, 너, 너 방금 잡았잖아.
근데 원하는 물고기가 아니야. 그럼 나중에 잡으러 올게요. 죄송해요. 갈게요.
아이템이 뭐지? 뭘까?
캠프 설치 장소는 대체 어디?
도스 자그라스를 지나쳤는데 저 쟨 또 뭐냐? 왜 이렇게 커?
You can assign a target destination for your scout flies on the map.
<gasps> 안제나프.
Hey, partner!
어디로 가야 되지? 캠프 설치 장소로 이동하기. 음, 어디로 가라는 걸까?
맵을 보자.
맵을 봐도 캠프를 어디다 설치하라는, 어디로, 몇 번으로 가야 돼?
아, 그냥 느낌표 다 찾으면 되는 거 아닌가?
느낌표? 이거는 그냥 조사원들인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응, 조사원들이에요, 이거 느낌표.
어허. 일단 세 번째 조사원까지는
Oh, yeah!
포획한 생물은 마야에서 풀어놓고, 어, 흥미가 생기면 말을 해달라. 오케이.
고양이 낙서 찾았다.
뭘 해야 되지?
그러니까 이거 잘 모르겠어, 캠프.
어? 여기 뭐 무슨 X 표시 있는데?
X?
지도 봐봐요, 지도.
지도에 어디 몇 번?
몇 번은 아니고 지도 이렇게 조금 줌 땡기면은 이 번 쪽에 X 표시 하나 안 보여요? 혹시?
X 표시는 없는.
X 없어요?
음, 그냥
나만 있는, 나만 있는 건가?
빨간, 가운데 빨간색 마름모 있고 양옆으로 화살표.
아, 아니구나. 이게 X 표시가 저기구나. 도-, 도스자그라스가 움직이려고 하는 그곳이구나. 잠깐만, 내 임무가 뭔데? 캠프 설치 장소로 이동. 캠프 설치 장소가 어딘지 말해주면 정말 고마울 텐데.
<laughs> 그니까. 그래서 난 구석탱이랑 구석탱이랑 그냥 다 걸을까 생각 중인데. 일단 컨트롤러 해결하시는 동안 이걸.
넝쿨 함정.
와, 이제 되네요.
음.
아하. 그래도 돼서 다행이네요.
근데 아니 정말 이해가 안 가니까 게임만 한 네다섯 번 껐다 끼기 갑자기 돼요.
<gasps>
어링스.
이게 무슨 이유인지를 모르겠네.
남서 캠프.
우리가 시작한 캠.
아, 안 움직인다 또.
아이고.
아이고, 왜 그럴까?
왜 이러지? 그러니까 딱 화, 카메라만 움직여요. 게임에서 아무것도 안 되고.
에.
어!
하는 것도 없는데.
야, 이거 뭐 해야 되는지 참.
그쵸?
그러니까 잘 모르겠어. 그냥
얘네가 해달라는 거 다 해줘야 되는 건가?
그렇죠. 이거를 아까 설명 들을 때 캠프를 설치할 만한 장소를 알아보고 설치하고 몬스터가 있으면 없애래. 우리가 맵을 다 돌아다니면서 찾으란 얘기 아니야?
삼, 나보고 사, 나보고 시조새를 잡으래.
엥? <laughs> 갑자기?
발사 어떻게 해?
갑자기 시조새를 잡.
그러니까.
뭘까?
일단 잡자. 일단 잡으라니까 잡긴 잡겠는데, 야,
Now this is interesting.
어, 저기 조사팀 리더 있는 데로 가,
Let's report our findings to everyone at the resource center when we get back.
가봐야겠어.
메르노스.
아하, 이걸 하라는 거 하니까 뭐가 뜨네.
Well, now.
응?
Yeah!
갑자기 시조새 잡으래. 에이.
시조새를 그물로 잡으라는데?
이거 현상금이라고 뜨는 것들은 안, 안 해도 되는 거 해야지. 시조새 어디 있는데? 설마 저 익룡이 시조새라고 말할 생각. 시조새 어디 있을까?
나 돌 없니? 아이고. 집어넣어, 집어넣어. 집어넣으라고.
그렇지.
오, 오, 미쳤다.
포획용 그물을 그물이 아니고 때리는 거잖아, 뭐야?
Over here.
얘 언제까지 이렇게 때려야 돼? 어, 우와, 나 익룡 탄다, 익룡. 내려.
익룡을 어떻게, 어떻게 잡아? 그물, 그물 없.
잡는 게 아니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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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내려줘, 내려줘. <laughs> 익룡아, 내려줘.
<laughs>
내리는 방법을 몰라. 이게 익룡이 날아다니면은
응.
그거 가까이 가서 포획용 그물 같은 거? 그거 들고서 나는 익룡 가까이 오니까 익룡 잡기라고 뜨던데 막. 너 날 어디로 데려다 놓은 거니?
포획용 그물이 어딨어?
그것도 아이템 바에 회복약이랑 같은 바에 있어. 나 얘가 이상한 데로 데려다 줬어. 여기 내가 기억하기로는 엄청난 보스맵 나오는 거 아니야?
난 왜 없지?
에, 개 무서워.
하, 뭔가 이상한데?
아, 나 니들 때문에 이상한 데 왔잖아. 홀리 쉣. 데려갈래.
일단 잡긴 잡아야 되는데.
쟤를 어떻게 하지?
어디서 돌을 구해야 되는데? 돌, 돌.
아, 문제를 알, 이제 알았네요.
뭐예요?
왜요?
이게 엑스박스 원 같은 경우에는 유에스비 이 점 영에 써야 되는데 컴퓨터 이 점 영 포트가 없어요.
예.
아하.
이거 어떻게 연결해야 되나? 그럼? 삼 점 영이면?
어, 뭐야?
아, 여기 오려면 무조건 이인용 붙잡아야 되나? 그게 왔다 갔다 해주네, 이인용. 너 또 어디 가니?
어, 찾은 것 같다. 찾았다.
누구를?
그 캠프 설치 장소.
어디에요?
그 익룡 잡던데 근처에 있는데? 빨간색 뜨던데?
진짜?
어.
다시 원상태로 돌아왔다.
쿠, 쿠루루 야크 잡아야 되는 것 같다.
조, 조사팀 리더한테 도도새는 나도 진짜.
뭐야 이게?
<laughs>
뭐야 저거?
Well, if we don't take care of that pest, the camp won't last the night.
<clears throat> 쿠루루 야크 잡아라네. 아씨.
굉장히 강한 애 아닌가?
생태맵 알아서로 핑을 보내십시오.
강하다기보다 조사팀 리더를 찾으면 되는 거.
쿠루루 야크 어딨니?
To return to base from an expedition, open the wildlife map and switch to the world map. Then select Astera.
<laughs> 쿠루루야크.
찾았나 보네.
아, 놀, 놀라는 것 봐. <laughs>
자, 쿠루루 야크 잡으러 갑니다.
가자.
여기 있다. 야, 이 자식아. 야, 이 자식아. 아오. 오. 어, 새끼 성깔 있네?
어, 완전 농락.
어.
아, 어씨. 팔자국이 다 좋아. 됐다. 안녕하냐?
많이 맞아라 이 자식아.
Now's your chance. Hurry up before you get noticed again.
에너지 됐어.
Yeah, you've mounted the monster. Now's your chance to...
오, 쿠르레크 위에 올라탔다. 알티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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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빠세 빠세.
Okay, it's down. Now's your chance to get in there and tear it up.
아이고, 아파.
이 기회를 놓치진 않지.
아. 아니, 요 주위에 채집할 게 너무 많아갖고, 때리는 와중에 채집을 해. 와, 얘 돌 든 것 봐.
<laughs>
오!
무기 집어넣어. 뛰어.
돌 드는 거 실화야? 아, 미안해. 일단 연주부터 하자.
일로와 이 자식아.
밀문이 그 맵에서 안내벌레가 이렇게 따라다니게 할 수 있는 방법 뭐예요?
네. 그 지도 열어서 뭐 핑 뭐 어떻게 하라던데. 아, 아, 얘 돌 들었어 또.
아, 채집 그만하고 공격을 해. 아,
아, 이제 됐어요, 저는.
아, 수고하셨습니다.
다행히.
차이가 많이 나는데, 이게. 날라가고.
아, 연주 도중에 막지 마.
야크야, 어디 도망가니? 이리 온. 야, 너 거길로 가면 안 돼. 무서운 애들 있어, 거기.
얘 지금 돌 들고 있다고 나 때릴 때 돌 맞추면 튕기는 거. 어, 어, 나 올라탔다.
오.
뭐지?
올라타요, 올라타요.
손절이야. 공격 제발.
오케이. 돌 떨어뜨렸어.
거기가 아니고
아. 아. 어, 아파.
숯돌 가라. 자, 이동속도 up 연주.
아이, 맞게 했잖아.
뛴다.
올라타자. 돌 뺏어, 돌 뺏어, 돌 뺏어. 아. 아우, 아파.
아이고, 아파라요. 어, 야! One shot one kill 뭐야? <laughs> 님, 돌로 뚝배기 맞, 돌로 뚝배기 맞으면 피 만땅 가까이.
벌써 죽였, 벌써 죽였어요?
<laughs> 응? 반갑스.
얘 또 도망간다.
지금까지 언제 가지?
잡아야겠다. 오! 안 돼! 다른 애가 얘 쫓아가. 오. 미친.
네.
이걸 어떻게 해야 돼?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아, 제발. 제발 나한테 죽지 말지.
넌 내 거다, 이 자식아. 뒤에 쫓아오나? 안 쫓아오는데.
아, 근처에 있었구만. 됐어, 뭐. 아, 제발.
아, 얘 노린 애들 왜 이렇게 많냐?
노리는 애가 없는데 지금 돌멩이의 타격이 너무.
아, 너무 아까워요.
아, 아파. 아, 아파. 야, 허니몽, 몸빵. 와, 너 어디가?
아, 돌에가야.
이제 그만 도망가라 좀. 이제 끝날 때 되지 않았니? 아직 멀었어? 어우 씨. 빠져라. 아이, 방어 눌렀잖아. 어? 이러면 안 되는데? 빠세, 맞아라.
음, 이거 안 돼.
야, 또 도망가네.
아, 저기 어디야? 네블렌 안내를 좀 똑바로 해주겠네.
숫돌 좀 써야겠다. 예리함이 없네. 됐어. 어딨어?
어, 에바, 너무 아파.
가만히 있을 때가 너는 제일 이뻐. 일로와.
Your stamina cap has dropped.
그렇지, 잡았어.
Eat some well-done steak to restore it to max.
아, 잡았다.
Nice job hunting the Kulu-Ya-Ku. Select Astera from the world map so we can go home.
공격력 업이다, 이 새끼야.
됐당.
그만 좀 도망가지.
아, 조사 거점으로 이동하는 거는 바로 되네요. 맵에서.
Yes. 아, 뛰어오르는 거 무엇?
휴.